안녕, 온캐스트야. 같은 얼굴에 헤어스타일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일 때 있지 않아? 둥근 얼굴이나 넙대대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특히 이런 경험을 많이 해. 사진에서 본 예쁜 스타일을 따라해봤는데 막상 내 얼굴에서는 더 넓어 보이고 더 동그랗게 보이고 볼살만 강조되는 느낌이 들 때. 근데 이건 얼굴형이 둥글어서 그렇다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야. 둥근 얼굴 안에서도 어떤 사람은 광대 쪽 여백이 넓고 어떤 사람은 턱 아래 여백이 넓어. 같은 둥근 얼굴인데도 여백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지지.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앞머리를 드러내는 스타일이 얼굴선을 정리해주는데 다른 누군가에게는 그게 오히려 얼굴을 더 넙대대하게 만들기도 해. 결국 중요한 건 둥근 얼굴이냐 아니냐 보다 내 얼굴에서 여백이 어디에 몰려 있는지야. 오늘은 그 여백의 위치와 비율을 기준으로 둥근 얼굴, 넙대대한 얼굴이 드라마틱하게 달라 보이는 헤어 공식을 근거 기반으로 정리해줄게. 지금 잠깐 거울 한 번만 봐봐. 내 얼굴에서 어디가 더 넓어 보이는지 그 여백의 위치를 먼저 체크하는 거야. 첫 번째, 광대 여백이 많은 경우, 눈 옆 광대 라인이 넓게 퍼진 경우 앞머리, 옆머리 조절에 따라 이 인상이 크게 달라져. 두 번째는 턱의 여백이 많은 경우, 하관 턱선 아래 공간이 넓거나 짧은 경우는 좀 이마를 드러내거나 묶을 때의 비율이 좀 개선이 돼. 여백이 집중된 지점에 얼굴 전체 비율이 왜곡돼. 그래서 광대형 그리고 턱형 구조는 완전히 다르게 해석해야 돼. 같은 둥근 얼굴이라도 광대 여백형과 턱 여백형은 정반대 스타일이 어울려. 광대 여백이 많은 경우는 옆머리로 여백을 덮어주면 좀 갸름해지고 앞쪽 볼륨의 조절이 핵심이야. 턱에 여백이 많은 경우에는 이마 헤어라인을 시원하게 드러내야 이 세로의 비율이 증가하고 올백이나 포니테일이 오히려 잘 어울려. 같은 둥근 얼굴이라도 이 여백의 위치에 따라 전략이 완전히 달라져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. 둥근 얼굴은 앞머리로 얼굴 가리기. 하지만 이 공식은 절반만 딱 맞아. 턱 여백형은 앞머리를 내리면 얼굴이 더 짧아 보이고 광대 여백형은 이마를 무작정 드러내면 측면의 볼륨이 더 강조돼. 그래서 둥근 얼굴은 같은 해결책이 아니라 여백 구조를 기준으로 스타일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지. 광대 여백형에 대한은 옆머리로 광대 보정, 시선이 가로로 퍼지지 않게 커브라인을 활용, 볼륨은 앞쪽보다 옆쪽으로 좀 분산시켜줘야 돼. 턱 여백형 대안으로는 이마 헤어라인이 과감하게 드러나고 묶었을 때 뒷머리 볼륨으로 세로 라인을 강화해주고 앞머리를 짧게 내리는 스타일을 최소화해주면 돼. 여백의 구조만 이해하면 어떤 얼굴도 훨씬 안정감 있게 보여. 둥근 얼굴이나 넙대대한 얼굴은 숨겨야 하는 얼굴이 아니라 여백의 방향만 잘 잡아주면 훨씬 균형 잡힌 인상으로 바뀌는 얼굴이야. 내 얼굴의 여백이 광대형인지 턱형인지만 알아도 지금보다 2배는 안정감 있게 보일 수 있어. 더 자세한 기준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 확인해줘.